안녕하세요. 우는 아이를 그리는 류영봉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그리게 된 작품은 뮤직이라는 그림인데요. 어, 우울 속에 있고 싶어하는 감정과 우울을 벗어나고자 하는 양측 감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 감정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행위가 무엇일까 고민을 했을 때 음악을 듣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이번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어떤 음악을 듣고 있는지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에게 열정이란 엘이디 라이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손이 닿았을 때는 그렇게 뜨겁지는 않지만 언제든 제가 필요할 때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그렇게 오래가는 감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국화를 기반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박소희 작가입니다. 저는 이번에 단체전에서는 이제 두 가지 시리즈의 이제 작품으로 전시를 하게 되었는데요. The Origin 시리즈와 플레임 시리즈에서 총 이제 네 작품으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The Origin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꽃의 단면을 이제 그린 시리즈인데요. 꽃의 단면이 이제 인간의 이제 삶과 죽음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작된 시리즈고, 기존에 이제 제작하던 오리진 시리즈와 차별된 점이 있으면 이제 꽃가루가 이제 표현이 된 점인데요. 꽃가루는 이제 꽃의 단계에서 열매를 맺기 위한 성장의 단계를 이제 의미하는데, 저는 이걸 이제 금박으로 표현해서 어, 더 완전한 성숙으로 나아가기 위한 이제 이상을 이제 금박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플레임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어, 흔들리는 불꽃을 보면서 많이 안정감을 얻어서 이제 그거를 이제 표현한 시리즈인데요. 보통 이제 불꽃을 이제 보면서 사람들이 생각에 깊게 빠지게 되잖아요. 근데 이 표현을 생각에 잠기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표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좀 수심에 잠기는 듯한 이제 표현을 더 느끼게 하고 싶어서 푸른색을 이제 이번에 더 많이 사용을 해서 플레임 시리즈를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어, 열정은 이제 모든 것을 시작하게 하는 계기이면서 동시에 어, 일을 계속 지속할 수 있는 힘이라고 느껴지거든요. 이는 이제 아마 다른 일을 하는 모든 분들이 이제 공감을 하실 거고, 어, 이번 단체전을 통해서 이제 저희 유명 작가님들의 이제 작품을 이제 많이 보시고, 어, 그분들의 이제 열정을 이제 관람객들도 많이 이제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꽃끼리 그리는 이용은 작가입니다. 저는 한국화를 전공했고요. 한국화 재료로 팝, 그리고 동화책 같은 일러스트, 그리고 전통 동양 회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꽃끼리는 꽃이랑 코끼리가 합쳐진 제, 저만의 캐릭터고요. 저만의 이제 캐릭터를 만들고 싶어서 이제 코끼리 안에 상아에다가 꽃을 그려 넣음으로써 꽃끼리라는 캐릭터가 처음부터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요번 전시하는 작품은 그 전에 제가 작품에다가 코끼리 안에 꽃을 넣는 방식으로 그렸는데, 이번에는 꽃이 아닌 동그라미 형태의 무지개 형상을 나타내는 그런 솜사탕 같은 꽃끼리를 그렸습니다. 저에게 열정이란 작업 활동을 하면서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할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정이 있어야 제가 더욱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꽃끼리가 이제 전 세계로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열정을 항상 가지면서 작업 활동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알루미늄 철판 위에 시대의 자화상을 새기는 작가 장정후라고 합니다. 현재 선보이는 작업은 태움 시리즈로서 진정한 이상에 도달하기 위한 우리 인간의 내적 감정과 깨달음을 강렬한 스크래치로 표현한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제 거는 알루미늄 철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움직일 때마다 빛이 산란하고 어, 뭔가 타오르는 듯한 그러한 느낌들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재미난 볼거리 요소들이 많은 작품인 만큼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한테 열정이란 아무래도 일종의 깨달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막 왜 열정을 불태운다, 즉 나를 계속 연소시켜서 에너지를 연소시켜서 막 브이팔 엔진 마냥 그렇게 앞으로 향해 전진하는 것도 열정이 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에너지 가득 전진하면서 마주하는 이정표들을 하나하나 만나는 그 목표가 저는 되려 더 나아간 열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페인팅 작업을 하고 있는 지미한 작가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번에 맨션나인에 전시하는 그림은 Oldies But Goodies라고 하는 시리즈고 이천이십일 년 신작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Oldies But Goodies라고 하는 시리즈는 어, 제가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시절이었던 그런 학창 시절에 제가 좋아했었던 음악이라든가 영화들을 소재로 어, 그려지는 그림들이고요. 어, 보시면은 이제 뭐 스타워즈 같은 영화들도 있고, 뭐 어떤 뭐 다프트 펑크 같은 그런 음악 밴드들도 있고, 이런 소재들이 많이 되어 있으니까 와서 구경해, 구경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저에게 열정이란 제가 뭔가 좀 컨트롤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식지도 않고 너무 어, 뜨거워져서 빨리 식어버리지도 않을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좀 따뜻한 그 열정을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제가 컨트롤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흐름과 존재에 대하여 담아내는 작가 이채현입니다. 여기 현재 이 공간에서 전시되고 있는 작품은 어, 음양오행의 세 번째 조각이고요. 그리고 이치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어, 저기 음양오행 세 번째 조각은 다른 조각들이 이렇게 드래곤볼처럼 이렇게 퍼져 있는데, 뭐 첫 번째 거는 뭐 좋은 분께 어, 좋은 집에 가 있거나 뭐 다른 전시장에서 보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좀 한 곳에서 모여져서 볼 수 있는 어, 작업이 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치는 이치라는 작업이 있는데, 이치는 제가 이름을, 제 작품명을 이제 한글과 한문을 같이 썼는데, 직접 와서 보시면은 왜 한글로도 이치이고 한문으로도 이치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열정이란 현재와 미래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열정이 있어서 현재가 있고 미래가, 미래에 있는 제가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